예, 아까 대표님께서 말씀하시기도 하셨는데요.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우리 정부에 코로나십구 관련된 역학조사 자료를 요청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우리 정부의 대응 태세가 세계적인 모범 사례로 인정된 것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런 성과를 낼 수 있었던 것은 당연히 현장 의료진과 방역 관계자들의 노고가 있었기 때문이고 또 시민분들의 뛰어난 시민의식과 협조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국회도 이렇게 현장에서 애쓰시는 국민과 의료진에 부끄럽지 않게 이월 국회에서 코로나십구 극복 및 그로 인한 국민경제 피해 최소화를 위해서 함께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지난 금요일입니다. 십사 년 세월호 참사 당일 박근혜 전 대통령의 행적 관련 보도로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명예훼손을 했다라고 재판에 넘겨진 가토 다스야 전 산케이신문 서울지국장의 재판을 맡은 재판장인 이모 부장판사로부터 판결 선고를 위한 구술본 내용을 미리 보고받은 뒤에 이를 수정하도록 요청했다는 혐의 등으로 기소된 임성근 당시 형사수석부장판사에 대해서 무죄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그런데 법원은 무죄를 선고하면서도 임 부장판사의 행위가 재판 개입이 맞으며 위헌적이라는 점을 확인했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무죄 판결이 내려졌으니까 재판에 개입한 위헌적인 행위를 했더라도 아무 일 없이 지나가야 될까요? 그렇게 하면은 헌법을 최고 규범으로 하는 우리 법체계에서 정의가 실현되었다고 볼 수 있을까요? 어, 아니면 고려대 박경신 교수의 제안대로 공권력에 의거한 기본권 침해죄 등을 신설하는 것을 고민해보면 어떨까요? 그리고 법원의 행정권력이 법원 내부에서 재판에 관여하는 것을 막는 제도를 도입하면 어떨까요? 이런 두 가지 방안 역시 유사한 사례의 재발을 막는 데는 효과적이겠지만 이미 벌어진 위헌적인 일에 대해서는 제대로 평가가 이루어졌다고 볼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방안은 이렇습니다. 법원이 어렵게 자기 식구가 한 행위가 위헌적임을 확인해 준 만큼 국회가 탄핵 등을 통해서 해당 행위의 위헌성을 명확히 확인하고 유사한 사례의 재발을 막기 위한 제도 개선에도 나서는 것입니다. 이미 헌법은 입법부에 그러한 책임과 역할을 맡기고 있습니다. 사법농단이 한창 문제되었을 때 판사 탄핵과 관련돼서 야당 의원님들을 많이 만나봤습니다. 그렇게 만나보면 야당 의원님들 중에 취지엔 동의하지만 문제된 판사들의 행위가 위헌적인지 여부를 정확하게 판단하기 어렵다. 일 심 판결이라도 나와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시면서 법관 탄핵에 주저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판결로 위헌적인 행위임을 확인한 것입니다.
당시 신중했었던 야당 의원님들도 아마 이제는 이번 판결을 계기로 더 이상 그런 얘기를 하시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아, 철지난 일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번 판결을 계기로 제가 드리는 제안을 다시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봐 주실 것을 부탁드리고, 저희 당은 일찍이 밝혀왔던 것처럼 위헌적 행위를 한 판사 등에 대한 적절한 조치를 위해서 노력할 것임을 밝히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